저도 좀 하죠.
오, 대박이잖아 이거. 더? 오케이! <laughs> 잠깐만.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트롤 파쿠르 맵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게스트분이 있는데 어떤 분이 게스트분이죠? <clears throat> 약간 보였던 것 같은데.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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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두둥 두둥. 어? 아니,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는 말이죠.
예, 누구세요?
이 맵의 제작자입니다.
<laughs> 바로 이 맵의 제작자분은 자, DGL 크래프트라는 그런 분인데요. 일단 이분이 엄청난 분이에요, 배추님. 혹시 Extreme Rainbow Road라고 아십니까?
네, 왜요? 네. 아, 어쩐지 어디서 뭔가 시작하는 게 어디서 뭔가 했더니 막 어?
그걸 제작한 분이 이 맵의 제작자분이에요. 와우.
Wow.
그럼 바로 한번 가볼까요? 일단 이거 뭐야? Welcome? Hello 뭐라는 거야 이거?
Welcome.
오케이. 일단 다 제끼고 이거 뭐죠? 그냥 가죠. <laughs> 영어가 너무 많네 이거. 이거 읽다가 나이 세겠네. 자, 보자. 설마 상자에는? 어?
머리.
머리. 오케이. 이거 뭐야? 리셋?
이거 네.
오, 데스 카운터구나.
데스 카운터.
근데 배추님 왜 없어요? 오, 있다 있다 있다. 가자 가자. 갑시다 배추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뭐지 상자에?
이거 뭐지?
뭐야 이거?
아이고.
배추님? <clears throat> 우리 아! <laughs> 잠깐만. 여기 어디?
자, 죄송하지만 이거 드는 네?
저 이상한 곳에 와버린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뭐지?
예.
거기 어디였지? 일단 말입니다.
들지 마세요.
우리 트롤 bom만 가지고 하는 거 어떻습니까? 칼 말고 트롤 bom만.
아, 트롤. 아.
이게 밀치기 10이어가지고 이렇게 밀쳐가지고 약간 하는. 어디 갔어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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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갔어 이분? 어, 갑자기 사라졌어 이거. 대박이잖아. 아무튼 이런 식으로 상대방 밀치면서 하는 약간 그런 트롤 파쿠르 맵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달린다! 이리로 가는 거 같죠? 딱 봐도?
잠깐만, 나 안 밟아졌어.
<laughs> 오케이, go go!
거기에요? 오케이.
보자. 어?
짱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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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돌림.
예? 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가야지.
네.
일단 1.
짱돌림, 짱돌림, 짱돌림.
예. 아, 잠깐만. 용암이잖아. <laughs> 용암이잖아. 잠깐만. 이런, 죽여버리겠어. 아, 네, 잠깐만.
오,
잠깐만. 나 저거 밀어줬어 이거.
잠깐, 스피드 끊겼어.
Oh my god. 잠깐만. 나 타 죽는 거 아니겠지 이거? 설마 죽는 거 아니겠지 이거? 오케이, 일단 세이브했다. 여기서 일단 가주면 되긴 한데 <laughs> 용암 데미지 때문에 이런 세상에 괜찮아하지만.
와봐요.
자, 킬 치고 빠르게 세이브는 했다는 거? 잠깐만.
와우.
에이, 아니겠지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짜!
오케이 야까지. 이런 망한.
빠! 빠!
안돼! <laughs> 잠깐만.
잘 있어. 안녕. 뭐야 이거?
아니 이분, 아, 밀치기 잘하잖아. 너무 잘하잖아 이분. 뭐요?
잠깐만요. 짱돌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엥? 뭐죠 이거?
아, 끝난 게 아니구나.
이 폭죽이 왜 터지지 이거 여기서? 와, 폭죽 이쁘다. 폭죽 막 터진다.
네?
응?
뭐야 이거?
잠깐만요. Thank you for play.
어?
뭐죠 이거?
이거 끝난 겁니까?
뭐야? 어디 갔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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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어! 아!
이건가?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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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야 돼.
버튼 눌렀어요.
버튼.
뭐야! 나 내려간다! 잠깐만! dropper잖아 이거. 오케이? 다시 간다!
아, 이거 세이브도 없어. 세이브도 없어.
dropper였구만 이거.
세이브도 없어.
세이브도 없어요? 아니요. 일단 여기서 drop 해주면서 한 번에 깨준 다음에 되겠죠? 오케이! 야까지.
어, 뭐야? 저기요.
응?
저 다시 지금 처음부터 하고 있거든요?
레알요? 세이브 안 했음?
왜지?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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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뭐야, 세이브, 너 일로 와. 잠깐만요.
TP TP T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 기다. 이거 노란 색깔이 그건가?
오케이?
세이브인가?
근데 이거 금이 세이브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고 있어요?
나한테 안 알려줬어.
오! 오! 역시 배추님 한 번에 탁?
봤어요?
어호호!
님 바이. 아!
같이 갑시다. 잠깐만, 여기 슬라임 블럭 점프. 그 다음에 가주면서 턱?
제발. 제발.
배추님 제발요!
굿!
오케이! 들어가시고 세이브합니다. 뿅. 오케이! 세이브하시고 배추님 죽었어. 오기만 해. 응? 탁?
짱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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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돌리.
안 멈출 거지롱. 먼저 갈 거지롱. 세이브해서 기다릴 거지롱. <laughs> 죽여버리겠어 배추님. 아까 감히 날 죽여?
일로 오면 내가 쳐드림.
오케이 턱?
저!
오케이!
야!
세이브 못했지 이거.
여.
세이브했나? 세이브했나? 오케이! <laughs> 여기까지 너무 조금만.
아.
<laughs>
김짱돌. 김짱돌!
왜 부르나? 왜 부르나?
글로 간다.
아, 잠깐만 배추님, 우리 잠깐 휴전하는 거 어때요? 나 빨리 도망가겠어 이거. 도망가자. 점프해주면서 하자. 세이브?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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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런 세상에! 잠깐만, 설마 느낌 안 좋은데 이거? 아니겠지? 아하하, 저 뒤에 있다.
짱돌리,
다행이다. 저 뒤에 있다. 좋았어. 가자. 데미지 받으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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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가고 가고. 안돼! 아, 멈췄다 갈걸.
짱돌리,
큰일났다. 살인마가 다가오고 있어 이거. 살인마가 다가온다. Oh my god, 잠깐만.
짱돌리,
아, 네! 아깝다! 밤 칠랬는데. 잠깐만. 아, 잠깐! 이분도 치고 있어, 잠깐만! 와, 뭐야, 이거! 와, 세상에, 이거 이분도 치고 있었구만, 어? 점프? 점프? 점프?
짱돌림, 짱돌림.
아, 잠깐만! 나도 죽었어. 와, 이거 파쿠르 어렵다, 이거. 잠깐, 우리 휴전한 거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 휴전.
일단 요건 좀 깨는 걸로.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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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했다. 좋았어. 휴전은 끝났다. <laughs> 휴전은 끝났다, 양배추.
야! 그런 게 어딨어.
<laughs> 휴전은 끝났다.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안 가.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나 먼저 가있음, 이거. 아, 잠깐만.
오케이, 오늘 녹화 1시간 가.
안돼, 안돼, 잠깐만. 안돼. 용량이 얼마나 나올지 몰라. 진정해. 진정해, 양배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안침, 안침, 진짜 안침. 나 내렸음. 칼 내렸음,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 앞에 먼저 가 있을게요. 이렇게 바로 한 번에 가려고 하면 좀 힘드니까 여기선 좀 꺾여 있어가지고.
아, 오늘 왜 이렇게 역량이 중요한지 알았네.
천천히. 예? 뭐가요?
이렇게 좀 어려워서 지금 저한테 하라고 했던 거죠?
그쵸? 일단 이거 어지간한 분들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 파쿠르 맵을 가지고
오케이, 알아. 오케이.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기다리면서. 잠깐만! 고지가 눈앞이다.
오케이.
고지가 눈앞입니다. 오케이, 자 그만.
오케이.
배추님?
<laughs> 저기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나 순간 나쁜 생각했어 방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치면 굉장히 유감이겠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안침, 안침. 진짜 안침. 레아림 나 믿으셈. 나 믿으셈 진짜. 아, 잠깐만! 배추님! <laughs> 아, 어디 가세요?
아, 짱돌리 때문에 쫄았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배추 TP TP TP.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턱? 일단 뭐 이런 구간은 쉽게 쉽게 가주면 될 것 같고.
제가 밀어.
턱?
아, 저 일단 피 좀 빼고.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오세요. 저 먼저 가고 있을게요.
네, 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런 이 젓가락 구간 너무 싫어.
아.
젓가락 극혐! 젓가락 극혐! 젓가락 극혐! 젓가락 톡! 톡! 오케이!
오케이. 오, 짱돌리.
예?
꽤 하시네요.
이거 설마 한 번에 가능? 배추님? 한 번에 가능? 오, 좀 하는데요?
저도 좀 하죠.
오, 대박이잖아 이거. 턱? 오케이! <laughs> 잠깐만. 배추님 미안해요. 먼저 갈게요. <laughs> 너무 심심해서 뭔가.
김짱.
<laughs>
김짱돌. 김짱돌?
안돼.
헤이, 헤이 짱돌?
아, 나쁜 맘 먹지마. 뭔가 약간 손에 피를 묻히고 싶었어. 잠깐만, 여기 설마?
헤이 짱돌?
점프요? 먼저 갈게요! 안돼! 왔네? 오케이, 세이브. 배추님.
헤이 짱돌?
<laughs> 아, 잠깐, 내가 하필 어려운 구간에서 죽여버렸어. 내가 오래 걸리는 구간에서. 미안해요 배추님. 도망쳐야 돼 이거. <laughs> 잠만, 지금 대화가 불가능하다.
You die.
저분이랑은 대화가 불가능해.
You die. You die.
아마 오면 날 죽이고 말 거야. 점프? 이거 뭐야 이거? 어? 스피드다.
먼저 갈게요, 배추님. 저 스피드 받았거든요. 천천히 가주면서, 자, 턱턱턱턱 점프해주면서. 잠깐만.
여기서 죽어주고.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 진짜로? 너무나 쉬운데? 오케이? 도착! 세이브해주고. 잠깐만! 잠깐만! 거의 다 따라왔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스피드야? 턱? 턱? 안돼! 잠깐만! 아, 소울 샌드 어려운데 이거? 아, 큰일났다 이거.
에이, 짱돌.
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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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났다. 왔다! 그가 왔다! 그가 왔어! 잠깐만, 나 스피드 안 받았다. 잠깐만! 안돼! 이 쳐야 돼 이보다.
아!
잠깐만.
아! 아!
죽었어요? 일단 이건 제가 볼 때는 좀 천천히 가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Oh my god.
이렇게. 와, 이걸 한 번에 가 진짜? 나도 한 번에? 나 무섭다 이거. 난 천천히 가야지.
예!
잠깐만, 저거 세이브했다. 설마? 아! 나 죽었어!
그 다음에 짱돌님 죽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TP거나 한번 주시면 안 됩니까?
TV 권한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 감사, 감사. 아! 용암이잖아! <laughs> 용암이잖아, 뭐야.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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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용암이잖아, 또! 오케이. 자, 죽고. 그 다음에 TP뼈? 감사합니다, 배추님. 나 세이브하고 와야지.
아, 근데, 그러니까요.
근데 나 방금 처음에 깰 뻔했는데 진짜 제가 너무 실수해가지고 배추님? 잠깐만! 저리로 가! 오지마! 오지마! <laughs> 나 진짜! 나 죽었어! 아! 짜증나! 아, 진짜 저분 보소, 이거? 왔다! 뭐야, 이거 제작자 얼굴이잖아.
아.
제작자 머리. 이렇게 우리 제작자분의 머리를 밟아주면서 가주면 되겠... 오케이!
아.
도망쳐!
아.
좋았어!
아.
세이브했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슬라임 뭐지 이거?
아.
뭐야! 아, 갔어!
바이.
따라간다. 따라간다, 양배추. 아, 잠깐만! 못 따라갔어. 턱? 턱?
와, 이거 뭐야?
좋았어!
잠깐만.
세이브하고?
짱돌이 큰일 났어요.
왜요?
일단 와봐요.
오케이. 가고? 간다! 잠깐만, 저 뭐 잘못 봤나 이거? 이 소울 샌드 실화입니까 이거? 잠깐만요. 실화입니까 이거? 실화요?
여기선 저희가 싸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배추님. 임시 휴전하죠, 휴전. 아! 휴전하자며! <laughs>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렵다고 배추님? 어렵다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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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고요?
저는 짱돌림처럼 쫄풀 안 하죠.
따고요? 핫? 여기서?
아, 한 번에 못 가면 그 사람인가?
핫! 뒤졌다 양배추. <laughs> 뒤졌다. <laughs> 죽여버리겠어. 오기만 해.
그렇게 나오시겠다?
아까 배추님이 절 쳤지 않습니까? 어? 나 때렸잖아 방금. 참지 못한다 나는.
<laughs> 세이브 한 번만.
<laughs>
<laughs> 세이브, 세이브 한 번만.
오케이. 방금 진짜 되게 그거 했다. 뭐야?
오케이, 이렇게 뒤통수를 치시겠다?
<laughs> 아니 내 뒤통수가 아니라, 아니 그 온다고 한 줄 알았는데 TP를 타셨네. 오케이. TP 기회드림, TP 기회드림.
아니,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아, 기회드림.
아니, 너는.
기회드림 이거. TP 타세요, TP.
오케이.
<laughs> 필요 없다면서요, 배추님. 턱?
아, <laughs> 세이브 안 했는데.
갔다 오세요. 아, 세이브 된 거 아니에요 방금?
아니에요.
아, 됐잖아! 됐잖아! 나 쫓아오지 마!
일로 와. 너 일로 와.
쫓아오지 말라고! 저로 가!
너 일로 오라고.
도망가! 도망가고 세이브하고. 좋았어! 죽었어 양배추! 죽었어! 아, 내가 죽었다! 오케이, 좋았어! <laughs> 배추님 죽었다. <laughs>
도와주면 안 되겠네.
간다. 난 뒤로 간다. 난 역주행 간다. 난 역주행한다!
김짱돌.
<laughs>
김짱돌.
안녕히 계세요.
김짱돌.
도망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턱 턱 턱 턱 턱 턱 턱 턱 턱.
뻔,
좋았어! 오고 있구만 양배추.
빠밤. 아, 뭐야 이게?
잠깐만. 그가 온다. 그가 온다! 뭐야?
빠밤.
오케이가 이거? 아, 여기 일로 가는 거구나.
빠밤.
도망쳐. 그가 온다. 양배추가 온다. 턱 턱 턱 턱 턱. 좋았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받는 거야 이거? 좋았어. 어? 여기 어디지? 아, 배추님 밑에서 뭐 하세요?
네? 죄송한데 제가 선인장을 되게 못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TP 하세요, TP. 이거 뭐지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스피드다. 갑시다 배추님. 이거 버튼 누르고.
아, 이거 그거구나.
네. 오케이!
잠깐만요.
어디 감히 뼈를 드는 거야? 어? 감히 뼈를 들다니. 배추님 제발. 제발 제발. 배추님보다 먼저 가야 돼 이거. 배추님보다 늦게 가면은 나 죽고 말 거야. 제발 배추님, 여기 거리 먼 것 같은데 세이브는 <clears throat> 일단 첫 번째 세이브 장소는 조금 우리 휴전 어때요 배추님? 배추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
TP 기회 주셨으니까 제가 특별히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배추님. 아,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이것만 휴전 안 했으면 나 큰일 났다 진짜. 오케이.
아!
오케이, 휴전은 없다. 휴전은 없다. <laughs> 아, 잠깐만.
갑니다.
치면 엄청 유감이겠죠 배추님?
네, 되게 유감일 것 같아요.
<laughs> 많이 유감이겠죠?
저 다시는 짱돌림 안 볼 수도 있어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뼈 내려야겠다 이거. 아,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오케이, 올라가보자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요거구나. 이런 거는 그냥 뭐 가뿐하게. 어, 잠깐만요! <laughs> 나 점프 왜 했냐 이거? 아, 점프가 지멋대로 돼 이거. 턱? 오케이. 턱?
짱돌림, 짱돌림, 뭐하니?
턱? 이렇게 약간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어서, 어서.
점프? 좋았어.
어서 오세요.
간다. 턱?
어서 오세요.
받으면서 배추님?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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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배추님 제발요. 배추님 제발.
어서 오세요.
배추님 제발. 배추님 제발! <laughs>
와우. 와우.
나 방금 배추님 패기에 죽었어. 리얼로다가 패기에 밀렸어.
어서 오세요.
아 잠깐만, 그런 말 하지마. 그런 말 하면 죽는 것 같아 느낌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이거 약간 좀 미끌리는 것 같아 느낌이. 기분 탓인가 이거?
맞아요.
맞죠? 느낌이 좀 그래요 이거. 턱? 가자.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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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요거지. 턱? 오케이! 완벽하다.
와, 나이스.
배추님?
네네.
설마 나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죠? 배추님 제발요.
아닙니다.
봐주세요 배추님. 봐달라고! <laughs> 봐달라고! <laughs> 배추님 TP기 한 번만.
어, no.
<clears throat> 한 번만요.
오케이, 오케이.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타이밍 눌렀어. 오케이 타이밍 눌렀다. 감사합니다 배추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밀어드릴게요. 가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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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여기서 배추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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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여기서 자 점프할 테니까 밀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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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할 테니까 갑시다. 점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헛! 아! 어디다 밀어! <laughs> 어디다 밀어!
<laughs> 아, 쏘리, 쏘리.
오케이.
잘못했어요.
그 배추님 차례 이번엔.
아, 그래. 오케이.
하나 둘 셋 점프. 갑니다. 아 네!
늦었다.
네! 배추님 미안해요.
양돌이 여기서 저희 전쟁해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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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 뛰어봐요, 뛰어봐요. 제대로 쳐줄게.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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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여기였죠? 여긴가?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자 헛!
하나, 둘, 하나, 둘, 셋.
헛! 오 잠깐만! 레알? 이걸?
아, 양배추 개착해.
이걸 양배추가?
아, 양배추 개착해.
이걸 양배추가? 배추님이 만들어준 기회 제가 살리겠습니다.
아, 양배추.
턱? 근데 잠깐만요.
앙!
근데 이거 지금 이거 뭐죠 이거? 실화입니까 이거? 잠깐만요.
왜요?
뭐야 이거? 어! 뭐야! 깼나봐 우리!
예?
끝인가봐요 거기가. 빨리 와보세요. 배추님 준 기회를 그대로 살려버렸네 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렸네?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 스폰 포인트 해주고.
아, 여기 이렇게 빠지면 안 되는데.
잠깐만 나 깨모쓰고.
남자는 깨야 돼.
아이고 배추님 어디 가세요? 배추님 이게 끝입니다. 고자 눈앞이에요. 고자 눈앞이다! 할 수 있어요 배추님. 쫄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마음 다 잡고. 천천히 마음 다 잡고. 마음 다 잡고.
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배추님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배추님 미안해요. 배추님 갑시다.
아니요, 아니요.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갑시다.
저도 모르게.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 너무 웃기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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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갑시다, 배추님. <laughs>
편집 잘해주실 거죠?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할 수 있어요, 배추님. 진짜 여기가 끝이야. 여기가 고전 눈앞이다. 오케이.
뭐야?
아, 일단 이렇게 1스테이지 클리어가 됐습니다, 배추님. 1스테이지만.
와, 이게 1스테이지예요?
네, 일단 2스테이지도 있고 3스테이지도 있는 걸로 봐서 좀 많이 조금 게임이 오래 갈 것 같은데, 일단은 1스테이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배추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맞다, 근데 배추님 이거 2스테이지 할 거예요, 배추님이?
저요?
예, 할 거예요? 녹화?
할까요?
오케이.
할까요?
일단은 자, 일단 2스테이지는 우리 배추님 유튜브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아시죠, 친구?
부탁드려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안녕!
뿅!